아침 햇살이 거실 창틈으로 스며들었지만 쌓인 박스들과 가구 사이로 겨우 새어나올 뿐이었습니다. 박영수는 부엌에서 차를 끓이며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80평생 모은 것들이 집안 곳곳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참, 또 어디다 더 쓸까?
영수는 안경을 찾으며 물건들 사이를 비집고 지나갔습니다. 40년 교직 생활의 흔적들, 감사패, 학생 선물, 책들이 빼곡했습니다. 소파에도 이불과 신문이 놓여 있어 가장자리에 겨우 앉을 수 있었습니다. 젊을 때는 이렇게 가득 찬 집이 좋았습니다. 넉넉해 보였고 친구들도 정말 살림이 넉넉하다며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청소도 어렵고 필요한 것 찾기도 힘들었습니다. 베란다의 화분 20개 중 절반은 이미 말라 죽어 있었습니다.
정말 이게 다 필요한 걸까?
영수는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입 밖으로 내뱉었습니다. 가득 찬 집안에서 오히려 숨 쉴 공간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아들 박민수가 찾아왔습니다.
엄마, 정말 이 많은 걸 다 어디다 쓰려고 하세요?
민수는 고장난 라디오, 먼지 쌓인 꽃병들을 가리켰습니다.
엄마가 평생 모은 거야. 다 필요한 거고.
하지만 영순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엄마, 언제까지 이렇게 사실 거예요? 정리정돈 잘 된 집이 더 부자 같아 보이는 거 아닌가요?
남들이 보면 우리 집이 부자 같다고 할 거다. 너희들은 몰라. 없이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엄마, 제발 정리 좀 하세요. 안 쓰는 건 버리고 필요 없는 건 나누어 주시고요.
내 물건을 왜 버리라고 하니? 이건 다 내가 살아온 증거야.
민수가 떠난 후 영수는 혼자 남아 복잡한 마음을 달래야 했습니다. 아들 말이 맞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 물건들을 버린다는 것은 자신의 과거를 지우는 것 같아서 두려웠습니다. 사흘 후 영수는 고장난 라디오를 고치려 시도했지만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옆집 김정자 아주머니가 미역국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저는 요즘 짐을 많이 정리했어요. 짐을 줄이니 마음이 한결 가볍더라고요.
김정자의 말에 용기를 얻어 영수는 라디오를 분리수거함에 넣었습니다. 첫 번째 물건을 버린 순간이었습니다. 라디오가 있던 자리에 햇빛이 환하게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밝네.
영수는 작은 탁자 하나를 김정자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어머, 고마워요.
마침 작은 탁자 하나 있었으면 했는데.
탁자가 있던 자리에 햇빛이 깊게 들어오자 영순은 비로소 비움이 무엇인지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민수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괜히 다 남 주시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는데.
영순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정말 괜히 준 걸까요? 다음 날 12살 손녀 지민이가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할머니, 왜 집이 이상해요?
지민이는 탁자가 있던 자리를 보더니 눈을 반짝였습니다.
와, 예쁘다. 할머니, 집이 전보다 훨씬 예뻐요. 햇빛이 들어오니까요.
지민이는 그 자리에 앉아 손을 햇빛에 비춰보았습니다.
할머니가 물건을 너무 많이 버린 건 아닐까?
할머니, 버린 게 아니라 필요한 사람한테 준 거잖아요. 정자 할머니가 탁자 정말 잘 쓰고 있다고 하셨어요.
지민이의 말에 영순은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지민아, 할머니가 이 물건들을 다 모은 건 너희들을 위해서였어.
할머니, 저희는 할머니만 있으면 돼요. 물건보다 할머니가 더 소중해요. 할머니가 웃으실 때가 제일 좋아요.
영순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동안 물건이 많아야 손녀에게 풍족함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지민이가 원하는 건 다른 것이었습니다. 저녁에 지민이와 함께 오래된 상자를 열어보니 옛 친구와의 사진이 나왔습니다.
할머니, 화해하면 안 돼요? 할머니가 먼저 연락하면 될 것 같은데요.
지민이의 순수한 말에 영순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물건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쌓인 미움과 서운함도 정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 달이 흘렀습니다. 영순의 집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거실에는 꼭 필요한 가구만 남았고 햇빛이 집안 깊숙이 들어와 모든 곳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베란다에는 지민이와 함께 심은 상추와 고추가 파릇파릇 자라고 있었습니다. 저녁 무렵 민수가 찾아왔습니다.
와, 정말 넓어졌네요. 이렇게 밝은 줄 몰랐어요.
민수는 감탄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성급하게 말씀드린 것 같아요.
아니야. 내가 걱정해줘서 고마웠어.
저녁 식사를 하면서 영수는 말했습니다.
민수야, 가득 채워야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었어. 비워야 내가 산다는 걸 이제야 알겠더라.
영수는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화해했다는 이야기도 들려주었습니다. 밤이 깊어 민수가 돌아간 후 영순과 지민이는 조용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할머니, 행복하세요?
응, 정말 행복해.
단출한 집이지만 그 안에는 더 큰 평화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저도 커서 이런 집에서 살래요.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집이요.
영수는 창밖 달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더 많이 가져야 더 행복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았습니다. 진짜 필요한 것은 많지 않다는 것을. 지금 이 순간 손녀와 함께 차를 마시고 있는 이 평범한 시간이 가장 소중했습니다. 햇빛이 드는 집, 정리된 공간, 가족과의 화해, 친구와의 관계 회복, 이런 것들이 진짜 부였습니다. 영수는 더 이상 물건을 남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따뜻한 마음과 평온한 일상을 가족에게 유산으로 전하고 싶었습니다.
할머니, 내일도 텃밭 같이 갖고 와요.
그래, 우리 지민이와 함께.
영수는 지민이를 꼭 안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비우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들, 쓸데없는 걱정들, 의미 없는 집착들을 모두 내려놓겠다고. 달빛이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영수는 그 빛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내 삶의 진짜 보물은 지금 이 순간이구나.
그 말이 조용한 집안에 따뜻하게 퍼져나갔습니다. 영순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